요거
이거지.
그렇지. 그리고서는 이제 그 다음에는 조금씩 잘라가지고 건물 있으니까 또 건물, 건물 맞으면 또 저거잖아.
예.
이건 맞을 것 같더니 이거.
고생하셨어요. 근데
잘라서 이거 계속 놔두면 계속 화분이야.
예. 근데 여기 저기 황태 하나 먹어야 되겠는데 오늘 막걸리.
아니, 이게요. 나중에 자르려면 힘들어요. 진짜 올라가서 조금씩 재겨내려야 돼.
그러니까.
저기 저 중간에 올라가서 그 밑으로 박스 있는 거 있잖아. 이거 그걸 자르더라고. 조그만 거. 그러니까 그거는 이게 시동이 올리면 켜지고 저거잖아. 얘는 거기서 못 걸잖아. 그 이거 바가지 타고 하는데 또 그걸로 하더라고. 조금 더 자르면 돼, 거기. 어?
예?
그거 똑같이 맞춰가지고 나중에.
예, 예.
그건 왜?
보다가 이제 저기 새집 하나 큰 거.
그 영이 열리면서 몰라, 이 사람도. 이 사람.
오늘 산에서 근태 형님이 고생하셨으니까 현금 대신 장어로 쏘는 거예요, 지금. <laughs> 여기는 송어랑 장어랑입니다. 술은 형만 드시고. <laughs> 아침고요 수목원 들어가는 입구 쪽에 장어랑 송어랑. 오늘은 장어만.